그럼 일단 이 노래의 포인트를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노래는 그냥 얘기하듯이 노래하듯이 떠나간 사랑에 대한 혼자 이제 주절주절 넋두리하는 그런 노래죠.
얘기하듯이 노래하듯이. 네. 어. 네.
그래서 그냥 편안히 얘기하듯이 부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소정 씨한테 제가 들려드릴 부분, 가르쳐드릴 부분은 그때 멜로디가 추가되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음.
거기가 더 고조되죠. 감정이 고조되죠.
아.
앞에는 왜 사랑이 떠나갈까? 그냥 혼자 넋두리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열받은 거예요.
음. 네. <laughs> 사랑아 왜 도망가?
<laughs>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감정을 폭파시키는 부분이죠.
<laughs> 네.
또 고음이기도 하고, 또 그 고음의 감정을 실어내야 되니까 조금 쉽지는 않은 부분이죠.
음. 그렇죠.
예.
임병재님께서 높다 높아 하시면서 네.
그죠. 높죠. 임영웅 씨 음역대가 저음도 잘 되지만 고음도 잘 되고 또 이제 진성과 가성을 넘나드는 타고난 가수죠.
고음도 잘 되니까. 네. 음.
그걸 저희 가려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지금.
네.
<laughs> 그것도 아침에.
힘들죠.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가 내 이야기다 생각을 하고 감정을 좀 넣어서 부르면 좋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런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늘 <laughs> 이 노래로 좀 떠나가는 사랑을 좀 잡으셨으면 좋겠네요.
늘 도망가네요. 늘 도망가. 어디 가니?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해볼까요?
음.
기다림도 애태움도. 예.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가볼까요? 시작!
저보다 더 키가 높으세요.
예?
네. 제 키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네,
둘, 셋, 넷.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거기 이 노래 당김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서성일까?
네.
서성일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서성일까?
<laughs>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이죠.
<laughs> 네. 음.
이 부분이 사실은 감정 표현이 제일 중요해요. 무얼 찾아.
네.
제일 고음이기도 하고요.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있나. 이 부분.
아, 네.
악구에는 여기 짧은 박자인데 무에 떠나간 사랑에 대한 감정을 다 실어서 조금 길게 뺐으면 좋겠어요.
음. 네. 무예. 알겠습니다. 네.
무얼 찾아. 가볼까요?
네.
시작!
무얼 찾아 여기 있나.
그 정도면 바로 음반 취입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음향 감독 바로 오늘 노래하는 거 따서 그냥, 예?
왜 그러세요? <laughs>
음원을 출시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아유, 사랑이 늘 도망가다 보니까 감정 표현이 제대로 이입이 되고 있습니다.
예. 또 확인 한번 할게요.
네.
그럼 그 부분만 쭉 소정 씨 방금 한 부분만 기다림도 그 부분만 한번 쭉 가볼까요?
어디, 어디? 예. 아, 알겠습니다. 네.
둘, 셋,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있나. 이제 사랑 돌아오나요?
<laughs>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더 떠나가는 거 아닙니까? <laughs> 어쨌든 뭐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또 가르쳐 주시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고.
그죠, 뭐 가르친 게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뭐 한 10여 분간 노래를 뭐 지도해 달라고 그래서 도대체 뭘 가르쳐야 되지? 예.
아니 우리 메이러님께서 저 사무실에서 따라 부르는 중이에요. 다들 저 쳐다보고 있어요 하시고 쳐다보는 걸 즐기십시오.
예. 그래요.
네, 자신 있게 하십시오.
근데 목소리가 참 좋으세요. 이 노래에 잘 맞는 그런 음색인 것 같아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배워봤는데 이런 말씀하주신 내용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과 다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부르실 준비 되셨죠? 네, 그럼 같이 부르도록 하고 오늘은 진주의 웃음 치료자
아, 치료자나 치료사는 뭐 똑같은 말입니다.
<laughs> 이시전 노래 강사 곽진안 씨와 함께했습니다.
예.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과 꽉쌤과 함께 <laughs>
도망가, 도망과가 아니고 도망가.
꽉쌤하고 이게 연결이 되다 보니까 예, 함께 부르면서 솔로 부분이 있는데 선생님 저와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여자 키니까 저는 살짝 가성으로 따라가 볼게요.
예, 그러면 함께 여러분 준비되셨죠? 함께 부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람이 분다 옷깃을 세워도 차가운 이별에 눈물이 차올라 잊지 못해서 가슴에 사무친 내 소중했던 사람아.
바람이 둘, 셋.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나.
둘, 셋. 둘, 셋, 넷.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잠시 쉬어가면
둘, 셋, 넷.
좋을 텐데. 선생님 고맙습니다. 가르침이 있었기에 이 정도 가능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